자유를 찾아 대한민국으로 망명하여 십오 년 동안 자유를 만끽하였습니다. 이번 윤 대통령의 계엄을, 계엄을 느끼면서 그 계엄의 계몽이라고 판단합니다. 여러분도 알다시피 지금 중국 간첩이 대한민국의 방방 곳곳에 있습니다. 제가 한국에서 노가다 현장에서 일도 하고 여러 가지 생활을 유지하게 하고 있지만 이 중국 국민들은 한국에 돈 벌러 와서 민간인 간첩질을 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대한민국, 대한민국 법무부 출입국 제도를 개선하여 중국인들을 중국으로 보내야 합니다.
맞습니다.
그리고 이재명 대표님 경고합니다. 당신의 한민족 안 들어서 어떻게 중국 공산당한테 아부하며 쎄쎄라고 합니까? 우리도 못 먹고 못 살아요. 왜 우리를 자유를 박탈하려고 그래요?